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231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11월 26일 국내 농구 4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SK vs 원주DB. 올 시즌 1차전 원주DB 승. 서울 SK 5승 8패 리그 8위, 원주DB 6승 8패 리그 7위. 서울 SK 이전 경기 울산 모비스 상대로 종료 1분 전까지 3점 차로 뒤지던 경기에서 역전승을 따냈습니다. 베테랑 듀오가 클러치를 책임졌는데 김선형이 1점 차로 추격하는 득점을 만들었고 허일영이 결승 득점을 책임졌다. 모비스도 잘한 경기였기에 의미가 더 큰데 최준용의 복귀가 확실히 힘이 됐다. 복귀전에서 19.4어시스트 6리바운드를 기록한 최준용은 림어택으로 상대의 파울 유도를 잘했고 수비에서는 외곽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원주DB 이전 경기 수원 KT 원정에서도 패하며 리그 7위로 추락했습니다. 1라운드를 6승 3패로 마치며 선두권 경쟁에 뛰어들었었는데 어느덧 5연패를 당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습니다. 수원 KT전에서는 두경민이 3점슛 5개 포함 28득점을 폭발했지만 에르난데스와 김종규 등 빅맨진의 득점 지원이 없었다. 또 공개질타를 당한 강상재의 경우 이 경기의 출전 여부도 불투명합니다. 코멘트. DB는 강상재를 3.5번으로 기용한 것이 실패로 돌아갔기에 국대 빅맨 자원 2명을 교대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기 어려운데 강상재는 출전도 불투명합니다. 최준용과 김선형이 같이 뛰는 시간에 공간이 열리기에 원희도 더 적극적인 공격 시도를 할 수 있고 최성원과 오재현 등이 수비에서 두경민을 괴롭힐 홈팀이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서울 SK 승. 핸디 마이너스 1.5 서울 SK 승. 언오버 167.5버. 울산 모비스 vs 전주 KCC. 올 시즌 1차전 울산 모비스 승. 울산 모비스 8승 5패 리그 3위, 전주 KCC 5승 9패 리그 9위. 울산 모비스. 이전 경기 서울 SK 상대로 게이지 프림과 이우석이 나란히 24득점을 몰아쳤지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최준용이 복귀한 SK 상대로 40분 내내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했지만 마지막 1분이 아쉬웠다. 그래도 헨리 심스가 미국에서 들어와 첫 경기에 나섰기에 프림이 휴식 시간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됐고 국내 선수들의 경기력도 준수합니다. 전주 KCC.
이전 경기 안양 KGC 상대로 클러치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라건아를 대신해 선발로 나선 제퍼슨이 시즌 하이인 29득점 동반 더블더블로 맹활약했고 정창영과 이근휘가 3점슛 2개씩을 기록했지만 마지막 변준형의 공격 시도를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연패를 피하기 위해 이번 원정에서 전력을 다해야 한다. 주중에 12분 출전에 그친 라건아가 풀타임을 뛸 가능성도 있습니다. 코멘트. 전주 KCC가 연패를 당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원정에서 모비스 상대는 그리 편치 않습니다. 특히 장재석과 프림 등 모비스 빅맨진은 사이즈에서 원정팀 매치업보다 좋기에 쉽게 골밑 득점을 허용할 조합이 아니다. 또 허웅 외에 확실한 국내 득점원이 없는 KCC기에 이우석이 득점을 이끌 수 있고 아바리엔토스와 함지훈이 득점에 가담할 모비스보다 화력에서 떨어진다. 토선생 픽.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 마이너스 3.5 울산 모비스 승. 언오버 164.5 오버. 수원 KT vs 창원 LG. 올 시즌 1차전 창원 LG 승. 수원 KT 6승 7패 리그 6위, 창원 LG 6승 6패 리그 4위. 수원 KT. 이전 경기 원주 DB를 제압하고 3연승에 성공하며 리그 6위로 올라섰다. 쉽지 않은 1라운드를 보내며 하위권에 처져 있었는데 서서히 위로 올라오는 최근입니다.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인 양홍석은 22득점 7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아노시케가 32점을 몰아쳤다. DB의 빅맨들 상대로 분전한 하윤기의 골밑 장악도 인상적이었기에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합니다. 창원 LG. 이전 경기 원주 DB 상대로 승리를 하였다. 4쿼터에 추격을 허용하며 고전하기도 했지만 워낙 큰 리드를 잡았었기에 승리를 내주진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 최다 득점에 성공한 이재도가 3점슛 4개 포함 28득점을 폭발했고 마레이는 리바운드를 19개나 걷어냈습니다. 이관희와 윤원상 등 슈터들의 컨디션이 올라온 점도 팀에게는 호재다. 코멘트. 허훈의 군입대와 터지지 않는 외인 선수들의 득점포 등으로 고전한 수원 KT였지만 최근 경기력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마레이의 힘을 앞세운 골밑 공략에 다소 애를 먹을 수 있지만 이승우를 상대할 양홍석이 사이즈의 우위를 한껏 이용할 것이고 최성모가 외곽에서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수원 KT가 승리하고 4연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수원 KT 승. 핸디 마이너스 1.5 수원 KT 승. 언오버 155.5 언더. 삼성생명 vs 하나원큐. 올 시즌 1차전 삼성생명 승. 삼성생명 5승 3패 리그 3위, 하나원큐 0승 7패 리그 6위. 삼성생명. 이전 경기 우리은행 상대로 41점 차로 패했습니다. 경기 후 상대팀 위성우 감독이 삼성 주전 선수들의 부상을 염려했을 정도로 다소 이해가 안 되는 경기 운영이었다. 조수아와 이명관 등 성장해야 하는 어린 선수들을 가비지가 아닌 중요 시점에 기용했습니다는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지만 의아한 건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 경기에는 배혜윤과 스미스, 강유림 등 주전들이 정상적으로 출전 시간을 가져갈 것입니다. 하나원큐.
이전 경기 신한은행 상대로 홈에서 역전패하며 시즌 전패를 기록 중입니다. 부상에서 회복한 신지현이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하며 14득점을 올렸고 김혜나가 13점 4스틸로 활약했지만 클러치 경기력이 아쉬웠다. 정예림을 비롯한 어린 선수들이 잘 성장 중이긴 하지만 경쟁력은 아직 떨어진다. 코멘트. 우리은행전을 버리다시피 했던 삼성이 홈에서는 스미스와 배혜윤, 강유림의 삼각편대를 정상적으로 기용하며 경기 초반부터 하나를 몰아붙일 것입니다. 하나원큐는 이주연과 조수아 등을 상대할 신지현의 활약이 기대되지만 어린 선수 위주의 라인업으로는 강팀 상대가 어렵다. 배혜윤의 골밑 장악도 기대되는 삼성생명이 승리할 것입니다. 토선생 픽. 승패, 삼성생명 승. 핸디, 마이너스 10.5 삼성생명 승. 언오버, 143.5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